전도서 6장.
전도서 6장 찾겠습니다.
에휴, 지금 터트리고. 에휴, 뭐라고 또. 전도서, 아, 되지도 않았는데. 전도서 제6장. 내가
네. 전도서 6장 아직 딴 사람들이 아직 안 찾았으니까
이거랑 나들이 읽으라는 거야?
시편, 잠언, 전도서죠? 전도서 6장. 전도서 6장을 다 찾은 줄로 알고 우리 권사님이 1절 읽고 저희가 2절 읽고 해서 6장을 교독하겠습니다.
모른다. 여기?
네.
네, 대표로 읽는 거니까 크게 읽어주세요.
네.
내가.
나들이 읽으라고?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불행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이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어디야?
3.
3장이야?
네.
사람이 비록 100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사람이 비록 100명의 자녀를 낳고 또 읽은 거를 또 읽었나 봐 내가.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의 이름이 어둠에 덮이니.
또야 나야?
네.
햇빛도 보지 못하고 또 그것을 알지도 못하나 이가 그 보다 더 평안함이라.
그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행복을 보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살아있는 자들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에게는 무슨 유익이 있는가?
어디야? 있을까요?
있는가 밑에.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이미 있는 것은 무엇이든지 오래전부터 그의 이름이 이미
불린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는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11. 11.
어디 7장이야?
11.
여기?
응, 11.
10장?
11.
어?
11. 요거.
어디야? 여기?
요거 요거. 헛된 것을.
여기 11장?
응.
헛된 것을 거하게 하는 많은 일들이 있나니 그것들이 사람에게 무슨 유익이 있으랴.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남는지를 누가 알며 그 후에 해 아래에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요.
아멘.
거기에 또
네, 잘 읽으셨습니다.
잘 읽으시네.
네, 잘 읽으셨어요.
책으로
가지고 있어.
네.
여기 놔도 돼.
자, 전도서. 전도서 누가 썼다고 그랬죠?
나 몰라. 듣고도 또 잊어먹었어요.
네.
전도서 누가 썼어요?
그래도 들은 거 기억하시네. 자, 솔로몬이 썼어요. 하나님이 지혜를 줘서 솔로몬이 썼습니다. 솔로몬.
솔로몬이, 아.
네. 솔로몬은 뭐죠?
솔로몬은
지혜의 왕.
뭐라고 했나?
왕이었어요. 왕이었는데 아주 지혜로운 왕이었어요.
세상 사람이겠지.
네, 세상의 모든 부를 가져봤고 누려봤고 세상의 모든 아름다운 것들, 뭐 아름다운 여자들도 엄청나게 많이, 예.
하나님이 다,
네, 하나님께서 다 이런 복을 주셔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갖고 싶은 그런 세상의 복을 다 가졌던 사람인데 그거 다 헛되다는 거예요.
해준 거예요.
솔로몬이. 그거 다 헛되고 오직 헛되지 않은 것이 있어요. 그걸 전도하기 위해서 지금 썼습니다. 헛되지 않은 것이 뭐냐? 이걸 얘기하기 위해서 이 전도서를 썼습니다. 아무것도 누려보지 못한 사람도 헛되고 다 누려본 사람도 헛되다는 거예요. 근데 누려본 사람이 조금 덜 하겠죠. 아무것도 누려보지 못하고, 예, 그런 사람보다. 그런 이야기가 6장에 줄곧 써 있습니다. 자, 그게 2절이에요. 2절. 자, 2절을 우리 예, 2절을 권사님이 한 번 더 읽어주세요.
2절이 어디야? 2절이 어디야?
5장 2절.
2절?
6장 2절.
6장
2편? 2던?
6장 6장이지.
어쩌야? 어떤 사람은 그의 영혼이 바라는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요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아멘.
또 사람?
자. 아니요. 자, 저 쳐다보세요. 이제 쳐다보세요. 잘 들으세요.
네.
읽는 거보다 듣는 게 더 중요합니다. 듣는 거.
아멘.
네, 듣고 알아야 돼요. 세상에서 이 사람은 다 가졌어요.
자기가 바라는 소원에 부족함이 없대요. 재물도 갖고 있고,
다 갖고 싶지 뭐.
네, 재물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존귀도 갖고 있어요.
자식도 갖고 있고 남편도 갖고 있고 다 갖고 싶지 뭐.
그러니까 높은 자리에 있는 거예요. 네, 재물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좋은 것들, 좋은 사람이든 이런 것도 부유하고, 그리고 존귀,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밥 한 끼 먹을 틈도 없고 편안하게 밥 먹을 시간도 없는 거예요.
난 뭐냐면은 자식이 공부도 잘해야 하고 남에게 딸려 주지 말아야 하고 그래.
그걸 누릴 시간이 없어. 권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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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들으시라고요.
예.
잘 들으세요. 네, 말하기 전에 우리가 입이 하나잖아요. 귀가 두 개고.
예.
듣고 얘기해요. 듣고, 듣고. 들으세요. 지금 듣는 시간이에요. 제가 좀 이따가 잘 들었는지 물어볼 거니까 그때 얘기하시면 돼요. 자, 이 사람이 돈도 많고 자녀도 많고, 자녀도 보세요. 자, 3절. 3절은 이조인 성도님 읽어주세요.
사람이 비록 100명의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 영혼은 그러한 행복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그가 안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그보다는 낫다 하나니.
아멘.
아멘.
자, 마찬가지 얘기예요. 100명의 자녀를 갖고 있다. 부자예요, 아니에요? 부자겠죠, 당연히. 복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엄청 부자인 거예요. 부인이 여럿 있어야 100명의 자녀가 있겠죠. 부인도 여럿 있는 거고, 그 다음에 그만큼 자녀를 많이 가질 수 있다는 건 부자라는 거예요. 이렇게 세상에서 부자로 잘 살고 잘 먹어도 정말로 기쁨을 누리는 그런 생활을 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편안하지 않은 거예요. 편안하지 않아요. 부자로 해서 갑작스러운 사고로 죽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식구들이, 자녀들이 그 재산 때문에 서로 싸워가지고 누굴 죽이네 살리네 할 수도 있고, 실제로 살인사건 같은 게 벌어질 수도 있고, 편안하지 않은 거예요. 그 아버지가 마지막 삶이 그 사람의 마지막 삶이 장수해서 오래 살아도 죽을 때쯤 돼서 결국 편안하게 장례되지 못한다. 집이 편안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면 차라리 태어나지 못한 사람보다 못하다. 아니면은 뱃속에 나오지 못하고 낙태된 사람보다 못하다. 이거예요, 인생이.
어쨌든 많은 걸 누리고 오래 부자로 오래 잘 살아도 그 사람이 정말로 마음 가운데 편안하지 못하고 그 다음에 결국은 어떻게 된다?
낙타된다고.
죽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헛되다는 거예요. 죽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돈 많이 벌어도 쓰는 사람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 쓰지 못해. 다른 사람이 쓰게 돼 있어요. 이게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근데 우리는 그런 돈을 벌으려고 또 그런 자리에 오르려고 미친 듯이 노력해요. 미친 듯이 노력하다가 어떤 사람은 얻고 죽는 사람도 있지만 얻지 못하다가 대부분 죽는 거예요. 우리는 돈 쌓으려고 미친 듯이 노력하다가 애쓰다가 결국 죽는 거예요. 병들고 나이 들어서 죽어요.
돈을 하나를 줘야 돈을 버는 거지 하늘이 주지 않는데 무슨 돈을 벌어요.
그렇죠. 네. 근데도 사람들은 근데도 자기가 어떻게 해서든지 돈을 모으려고 한다니까.
괜히 욕심 부리다가 욕심으로 죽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런 마음을 품고 살다가 결국 근데 그걸 벌어도 죽는다는 거예요. 이제 다 벌고 다 쌓아놨는데 이제 못 쓴다는 거예요. 그걸 쓰지 못하고 죽는 거예요.
벌었으면 가난한 사람을 줘야 돼요.
네. 벌기 전에 줘야 되는 거예요. 벌기 전에.
그러면 줘야 돼요.
여기서 얘기하는 건 이런 거 벌기 전에 깨달으라는 거예요. 벌기 전에.
욕심 많다고 잘 사는 거 아니에요.
끝나는 날이 이르기 전에 아무 소망이 없기 전에 깨달으라는 거예요.
욕심이 명을 짧게 해주는 거예요. 욕심 부려서 뭐해.
자, 7절. 7절도 권사님 읽어주세요.
날들어 읽으라고요?
네.
7절. 사람의 수고는 다 자기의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식욕은 어디야?
채울 수, 채울 수.
채울 수 없느니라.
아멘.
네.
아멘. 네, 거기까지.
지혜자는 네.
네. 자, 은으로 사람은 돈으로 만족함이 있다고 그랬어요? 없다고 그랬어요?
네.
없어요. 돈이 쌓이면 쌓여도 이게 항상 모자란 것 같이 생각이 되는 거예요. 더 쌓다가 죽는 거예요, 그냥. 그 못 누려요. 생각해보세요.
돈 많아서 뭘 해요? 돈 많아서.